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한중앙의 송희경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조기현 변호사님이 인천지방검찰청에 어, 피의자 신문 참여를 오셨는데요. 제가 따라 나와봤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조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피의자 신문 참여라는 게 무엇인가요?
예, 피의자 신문 참여라는 것은 경찰이나 검찰 등 수사기관에서 범죄 혐의를 현재 입고 있는 사람을 피의자라고 하고, 그 피의자에 대해서 조사하는 것을 피의자 신문이라고 하는데, 그 조사 과정에서 불법성이 없거나 어, 불법성이 있는지 여부 등을 살피면서 피의자를 도와주는 것을 피의자 신문 참여라고 합니다. 피의자 신문 참여는 원칙적으로 선임된 변호사, 즉 변호인만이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피의자 신문 참여 시에 어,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예, 피의자 신문 참여 시에 변호사는 피의자를 위해서 조력을 할 수 있으나 피의자가 적극적으로 증거를 인멸하거나 혹은 수사를 방해하는 것을 도와서는 안 됩니다. 피의자 역시 본인에 대해서 최대한 법률에서 보장된 방어권을 행사하되, 그러한 방어권이 오히려 남용되어 스스로에게 불리한 상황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할 것인데, 통상의 경우 피의자 신문에 참여하는 변호사가 많은 조력을 하게 됩니다. 이 조력이란 무엇이냐면은, 원래 피의자 신문 참여 당시, 참여 제도 당시 초창기에는, 제도의 초창기에는 변호사가 그저 감시하는 역할에 그쳤으나, 수사기관이 불법을 저지르는지 여부에 대한 감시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감시하는 역할을 넘어서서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변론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됨에 따라 변호사가 신문의 대상이 된 피의자를 더욱 성실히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사안으로 오셨나요?
예, 오늘은 아동학대 혐의를 받는 보육교사에 대한 피의자 신문이 있고, 그 보육교사가 제 의뢰인이라서 제가 그러한 피의자 신문에 참여하도록 온 것입니다. 오늘 사안의 경우에는 보육교사는 무죄를 주장하는 사안인 만큼 피의자 신문에서 발언 하나하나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고의, 학대의 고의 여부가 주된 쟁점이 된 본 사안의 경우에는 우리 의뢰인이 발언을 잘못하여 자신의 고의를 스스로 자백하는 형태가 되지 않도록 제가 조력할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의뢰인 잘 만나고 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시간이 된 만큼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변, 조기현 변호사님이 피의자 신문 참여에 가는 모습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